왜 학과별로 사람들의 성격은 다를까?
빠밤.
빠밤.
근데 학과별로 사람들 성격이 달라요?
응, 달라요.
뭐 예시가 있어요, 그러면?
일단 저는 본 전공이 이과고 복수 전공이 문과인데 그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사람들의 차이를 진짜 많이 느꼈어요.
어.
일단 문이과가 다른 것 같고 그 문이과 안에 있는 과들이 또 다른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 문과가 누구죠?
저 빼고 다?
네, 이분만 이과시잖아요.
음.
저희 네 명의 차이가 있나요?
제가 느끼기에는 세 분 다 말하는 걸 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정, 저는 정치외교학과인데 정치, 정치외교학과 사람들이 다 말하는 것도 좋아하고 특히 좀 토론하는 걸 좋아해요.
음, 맞아.
철학과인데 철학과는 일단 같이 만나서 밥을 잘 안 먹고
혼자 사색하나요?
그리고 막 이게 뭐 될까 약간 뭐라고 하죠? 엄청 개념적이고 추상적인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 사람을 이루는 모든 분야가 다 바뀌었는데 아직도 그 사람을 그 사람이라고 부를 수 있느냐? 아니면 그 사람은 뭐 몸이 그대로인데 정- 기억을 싹 다 잃고?
토끼님은요?
저는, 저는 법학과인데 조금 문과인데 이과 성향에 가까운 친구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 문과와 이과의 가장 큰 차이는 대화에 있어서 답을 대하는 태도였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과생들은 좀 명확한 걸 좋아해요. 그래서 뭐 어떤 얘기를 해도 그거에 어떤 기준을 넣어서 나누는 거예요. 나랑 그럼 같은 거, 다른 거 이런 식으로 이분법적으로.
이과는 되게 좀 기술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어떤 학문에 있어서 내가 이거를 실전에 투입하기 위해서 배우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굳이 말로 하거나 쓸 필요가 없어서 사람들하고 사실 좀 사실상 결여된 경우가 많아요. 인간을 대하는 경우가 별로 없어가지고.
오, 위험한 발언 아니에요?
아니 사실 이거 모두가 다 공감할 거예요, 진짜. 근데 왜냐면은 그들의 머릿속에는 알고리즘만 가득하기 때문에.
가장 문과다운 과랑 가장 이과다운 과. 저는 가장 문과다운 과는 은근히 국어국문학과보다는 영어영문학과였던 것
음,
어, 왜요?
같고, 오히려 약간 다른 나라 언어, 그러니까 영어영문학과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문학을 주로 다루지 그쪽에 어떤 비문학적인 거나 학- 그 영어권의 어떤 뭐 철학 이런 거를 다루진 않더라고요. 가장 이과 같은 학과는 뭐가 있지? 나 이과 잘 모르는데.
과 뭐 있으신지 아세요, 여러분? 저는 가장 이과 같은 과는 저희 과인 것 같아요.
가장
수학과.
어떤 과죠?
어, 그래서 전 수학과가 되게 철학과랑
수학과.
맞아요.
결이 같아가지고.
제가 수학하고 철학을 동시에 공부해본 입장에서는 수학이 먼저고 철학이 후라고 생각했거든요.
아, 아니거든요.
<laughs> 수학이 먼저예요.
어머,
아니거든요.
수학, 수학이 먼저고 수학의 논리 알고리즘을 철학이 가져간 거예요.
수학,
그렇기 때문에 수학이 본질이다.
아니, 아니, 아니. 그거 진짜 아니에요.
근데
아, 근데 솔직히 철학이 근본이죠.
그 철학이 그거, 그 뭐지? 언어가 있으면 그 언어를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 철학, 철학이 그 뭐라고 하지? 그 수학이 언어를 만들었고 그걸 가져간 게 수학이죠.
진짜 인정해요, 진짜.
무슨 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니, 저는 생각 차이, 생각 차이. 서로를 이해해주기로 해요.
가끔
아, 저 이해 못해요.
네, 저희는 근본과입니다. 근본과. 저는 약간 저희 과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요. 저희 둘이서 얘기를 아무리 해도 서로가 이해할 수 없는 지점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 기초학문의 자부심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이게 좀 주무시고 계세요. <laughs>
문과, 이과 차이가 감정 뭐 이런 거 아니고 이렇게 말하면 조금 약간 너무 얄팍한 것 같고 사람이 작동하는 원리를 파악하려고 하면 그게 문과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과는 좀 세계에 대한 원리를 파악하려고 하는 거고
문이과의 차이가, 그러니까 학문적인 차이 말고 약간 질문으로 돌아가서 약간 사람의 차이로 보면은 비유를 얼마나 허용하느냐에 따라서 문과가 갈리, 좀 감성적인 표현을 했을 때 이과인 친구들은 좀 뭔 소리지? 약간 이렇게 받아들이는데 문과인 친구들은 좀 어, 되게 뭐 철학적이다. 약간 이렇게 말을 한 적도 있고 그래서
이과 친구는 사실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자꾸 막 저한테 무슨 원리를 설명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하늘이 왜 파란지 알아? 그러면 어, 관심 없는데? 약간 이렇게 계속 설명해 주려고 하고 왜 막 참새들이 전기줄에 앉아있을 수 있는지 알아? 아니, 관심 없는데? 자꾸 얘기해 주려고 하고 원리나 사실을 되게 얘기해 주려고 하고
여기 다 관심 없어 하세요.
아, 관심 없는데 물어볼 때 답을 해줘야지.
관심, 관심 좀 그렇게 있게 해주세요.
아, 진짜 이과들 너무 설명충이에요, 진짜. 뭐 관심 없는데 자꾸 얘기해 주려고 그래, 진짜.
결론, 이과는 설명충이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설명충 씨.
설명충이에요. 저는 반대예요. 저는 오히려 문과가 더 설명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간단하게 말할 수 있는 거를 오히려 더 부풀려서 말하는 느낌이 있어요.
아,
하늘은 파랗네? 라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하면 되는데 하, 오늘은 구름이 떠다니고 바람은 한결 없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아, 야,
정말
어딨어요, 솔직히.
맞아. 누가 저렇게 말해.
소나무의 냄새가 흘러 들어오며, 그리고 제가 논술 쓸 때도 항상 화가 났던 게 수학과 논술은 그냥 정답을 적으면 돼요. 근데 제가 철학과나 심리학과의 수업에서 이제 중간 기말을 보면은 아니 사람들이 진짜 뭐 다섯 페이지를 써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프로이트의 뭐 이론을 써라 했는데 아 프로이트의 이론? 이것도 꺼내 써야 돼. 저것도 꺼내 써야 돼. 굳이 막 말을 늘리는 거예요.
음.
오히려 저, 이게 더 설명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근데 이건 수학 언어랑 그 그냥 사람 언어의 차이인 것 같아요. 왜냐면 A로는 그냥
이게
<laughs> 잠깐만요.
A,
인간과 기계의 차이다.
수학 언어랑 사람 언어요?
사람 언어. 이게 인간과 기계의 차이다.
<laughs> 저는 사람이, 사람이 아닌가요? 이거 약간 말 조심하세요 지금.
아니, 아니 컴퓨터 언어, 수학 언어 약간 이런 거.
전공민 지금 이과들이 분노하고 있어요. 사람이 아니다.
오늘은 <laughs> 강신님 대 유니콘님의 구도고, 저희 근데 주제가 뭐였죠?
까먹었네.
굉장히 많은 세상에는 우리가 알아가야 될 것들과 이미 알려졌지만 우리가 모르는 것들과 그리고 이미 알려졌지만 우리가 아는 것들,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호.
끝나면 깨워주세요.
<laughs> 복수를 제대로 하시네요. <laughs> 아마 옆에서 열심히 들으라고 했는데.